네, 안녕하세요. 저는 oss zero zero two 그리고
어, 예, crex 이공일삼입니다.
네, 저희는 지금 호러맵인 Area 오십일을 하고 있습니다. Area 오십일이 뭡니까? 크랙스?
어, 미, 미국의 공군기지입니다. 아닌가?
공공기지보단 비밀기지라고. 뭐야? 방금 뭔가 봤던 것 같아. 근데 여기에서 히로바인이 갑자기 오게 돼 있어.
오, 야, 깜짝이야. 야, 깜짝이야.
왜, 왜, 왜?
순간적으로 히로빈 맞다, 여기서?
그래? 어, 나도 보여.
어?
<laughs> 어, 밖에서 한 명 보였어.
밖에서 보인다고? 여기서?
어. <laughs> 어, 지금 보였어, 방금.
나, 나 여기서 보이는데? 어?
자, 네.
일단 진행하면서 보겠습니다.
빨리 시작하죠. 설명 따위 필요 없죠. 이 세팅 다 했고요. 시작합시다.
네.
어, yes 눌러야 되지?
음.
No 누르자. No. 뭐야? 어.
이거, 뭐야, 뭐야, 이거.
Please don't cheating. 어, double speed. 뭐야?
얘, 얘 소리 봐봐.
잘 안 들려. 소리 좀 킬게요.
화질을 최고로 맞췄죠?
네. 어이구, 네 소리 너무 크다. 믹서 누르자.
소리 크나요?
됐어요. 뭐였지?
아, 제 소리는
카메라. 얘 카메라야? 뭐 있냐 여기 안에?
없다. 진행! 보고!
어, 뭐야?
네.
Mental health가 <laughs> 백이야. 뭐야? 뭐야 뭐야? 방금 차 탔어. 차 타고 이쪽으로 왔는데?
잠깐만, 뭐야, 이거. 또 눌러봐.
아하, 차 타고 계속 그- 가는 거구나. 어? And here we are. Let's moving forward.
<laughs> 어,
Render distance가 어 뭐야?
어, 반대쪽인가봐.
Render distance 투고 너 그거 맞아? 그 moody 맞아? Brightness?
아, brightness moody래서?
잠깐만. 어.
음, brightness moody란?
어, render distance 투.
무, 무슨 뜻이죠? Moody가?
어두운 그런 거죠. 그 어 뭐야? Um, better keep off. 뭐야? No entry warning. 어떻게 들어가지 이쪽으로?
어?
어떻게 들어가지? Okay, I can't go down the road. Must find another possible way. 이런 데 따라서 한번 가볼까?
뭐야, 이거.
그러니까 딴 곳으로 가야 된대. 도로로 갈 수 없으니까. 어우, render distance가 <laughs> 투니 좀. 어, 어, 여기 구멍.
구멍 보이지?
응.
Hole in the iron place. 어! 삽!
삽 언제 줬대?
그러게. <laughs> I have Oh, but I must be careful and follow this way.
잠깐만. 어,
따라오래. 아, 이 길을 따라가래. 나무 판자를 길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왜, 어, 왜 안 와?
어, 잠깐만 가봐. 어, 야, 신기하다.
왜 뭔데? 뭐?
난, 난 지금 투명벽들이 선이 보여.
어, 나도. 어? 소가 투명벽 위에 있어. I must go. 느리게 가.
야, 천, 야, 천천히 가자.
느,
야, 저 소가 우리 칠 수 있어. 아, 여길 따라가나 봐. 이 나무 토막.
그니까. 어, 뭐야? 왜 갑자기 어두워져?
뭐야. 이건 바로 공포야. 야, 카메라 꺼내자. 준비. 촬영해야겠어.
Um, sunset. I must go quick. 빨리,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야, 달려. 달려. 야, 야,
Um, sunset. I must. Okay, now this. Grappling hook. Grappling hook.
응?
Gra 아, 이렇게 요 낚싯대야.
Grappling hook으로 보냈는데.
아, 여기, 여기, 여기 위. 어, 됐다. 오케이, good work. Don't forget recover everything, James.
예.
뭐야? 문 열어봐. 뭐 있어 여기 안에?
수박 있어.
어, 수박 있다. 여기서 뭐 하면 되는 거지? I must record everything.
아마,
Must be careful.
어?
Bag of things.
나, 나 카메라 없어졌어.
나도 카메라 없어졌는데. 나 resource pack 맞지?
Resource pack은 맞아.
어, 나도 맞아.
근데, 부분적으로만 됐어. 얘는. 오, 야, 키 발견했어.
키? 어디?
나 이거, 이거 들고 있어. 여기. 키.
오, 아유 어두워.
By Gary. 야, 게리한테서 왔다.
이거 뭐지?
Day, October thirteenth, twenty thirteen. 어,
이거 어쩌 날짜? 어쩌 뭐? 그 다음에
we found an alien. We locked it in experimental room,
외계인이 발견돼서 가두고 그거 실험했대.
room at zero, uh, four, 오십이분의 영 building. We will reconnoiter.
줘봐. 나 내가 읽을게.
<laughs> 냐.
We'll reconnoiter an alien tomorrow. 그러니까 무슨 나 몰라. <laughs> He or she or don't know what is it, but he is very angry and strange. We named it Bongulis yet. 이름이 봉글리스래. 뭔진 모르겠지만.
이름을 지어줬구나. 꽤 친절한데?
I didn't see people yet. 왜 아무도 없지? 저 뭐지?
Blood. What the? 야, 야, 여기 봐. 여기 봐봐. Shift.
영 다시 오십이가 여기잖아. 영 다시 오십인데 여기? 영 다시 오십이 빌딩이 여기잖아.
응, 그러네?
어, 얘 나갔어!
어?
Alien이 나갔어. Small flash.
아, 여기가 영 다시 오십이 아니었어?
어, 플래시.
플래시? 불 켜봐.
불 켰어. 근데 사라졌어 바로.
뭐지, 이거?
키 요거
Day the thirteenth of October. Time two o'clock. My name's Doctor Budeo from Area fifty-one, and today I will do an autopsy on live alien. I gave him an sedative so I can begin. This is very good opportunity to prove what's happening in alien body. And and what what?
들어와. 무서워.
I give him an sedative.
어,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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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What? Help! Somebody help!
뭐야.
와, 야, 소름 끼쳤다.
소름 돋았어 나. <laughs> 씨.
야, 계속, 이거 영 다시 오십일이야.
오십일이야?
영 다시 오십이는 아니고.
그러네.
일단 가보자.
그럼 바로 옆에 빌딩 영 다시 오십일이잖아.
그럴까?
이쪽이잖아. 어, 이쪽 못 가네? 이쪽, 이쪽에 문이, 아, 여기 아까 문이 있었어.
아까, 어. 그니까.
어, 피자국 계속 이쪽 흐르는데? This is weird. I was back. I must continue. 계속 가야 된대. 어, 뭐야?
뭐야?
Unlocked. Storage. 어?
난 나와 있을게.
들어와.
상관없나?
여기 뭐 가는 길이 있어.
그러네.
뭐야 이거? 어, flash, small flashlight. 어, 키 얻었어. 영 다시 오십사.
십사. 키 모으고 우리 나가야 되나?
그런가?
사진으로 촬영해야 된다며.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몰라 나도.
사진이 흥미가 없어졌는데 어떡해. 이쪽.
히로브라인을 보면 mental health가 줄어들어서 mental health가 줄어들면 죽는 거 아니야?
야, 야, 여기 봐봐. 왜 반대쪽으로 왔어?
그러게 내가 왜 반대쪽으로 갔을까? Flashlight가 있어. 써볼게.
오! 오 뭐야!
야, 깜짝이야.
<laughs>
네가 플래시 킨 줄 알고 했더니.
아니었어.
<laughs> 야, 여기 와봐.
<laughs>
여기 화면 봐봐.
화면 뭐가 있는데?
뱀파이어.
나 안 보여.
어, 안 보여?
어, 움직이네? 나는 brightness가 moody라서. 여기 뭐 있었어?
나도 blindness가 moody야. 어.
어, mental health가 올라갔어.
Mentalist가 올라갔다고?
Mental health. Mental. Mental.
아, mental health가 우리가 떨어졌었어?
맨갑. 어, 방금 떨어졌었어. 히로브라인 보고. 어, 뭐야?
어이씨, 깜짝이야.
아, 아까 여기 security card number one이 있었잖아.
아,
아니, 나도 몰라. 가보자. 어, 뭐야? 사람이 있나 보다, 사람.
조심해.
뭐 없나? 여기 뭐 없어. 어?
어, 야, 여기 서 있으면 계속 unlock되네, 그냥.
그런가 보다. 뭐 있어?
Small flash.
Small flash 작동 안 되는 것 같은데?
Small flash는 그냥 전부,
어, 뭐야? What the?
깜짝이야. Security card number two.
누가 죽었나봐요, 갑자기 여기서.
얘 이쪽으로 가고. 나가자, 그냥. 어, 여기 문 없었는데. 아까 전에.
어, 그러네. 아니야, 문 있었어. 여기로 가보자.
Security card.
Unlocked.
아, 잠깐만. 여, 이쪽 방 안 갔어.
잠깐만, 뭐 있는데?
Small flash. 어, 키 찾았다. Storage key.
Storage 아까 얻 갔잖아.
그러게.
또, 또 다시 피야. 뭐야, 뭐야?
가보자. 야, 우리 한번 공평화처럼 막 가자.
밖으로 나갈 수 있나? 어, runway? A hole in this fence? 어, 뭐야! 뭐야, 뭐야! 깜짝이야!
왜, 왜, 왜.
뭐야? 뭐 있었어? 뭐였어? 뭐였어? <laughs>
얘 이쪽으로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얘 이쪽으로 와볼까?
아, 지금 마인크래프트 music 들리고 있어.
<laughs> 마인크래프트 music stop.
나 다시 껐다 켰어. 어.
오! 잠깐! 씨.
가보자. 뭐가 무서워? 나 깜짝 놀랐어. Math, Math. Matt Redondo was a great man. He built below side of area in alien jail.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여기. 뒤.
깜짝이야, 씨.
왜, 왜? 나 여기 문이 옆에 있던 chest 탄 건데.
아니, 넌 나, <laughs> 난 너 죽은 줄 알았어.
아, 갑자기 죽어서 할, 오! 깜짝이야!
어, 뭐야? What the? 나 안 볼래, 나 안 볼래. 나 안 봤다. 뭐야?
갑자기 투명해져서 없어졌어.
You are next. 네가 다음이야. 토치다.
<coughs> 토치 한 개씩 가졌지?
어.
자. Small flash는 작동 안 된 것 같아. 버려.
그런가 봐. 뭐 없다. 토치 회수해서 가자. 너 어딨어? 밖으로 나갔지?
응.
저쪽 끝까지 한번 가보자.
응, 네 뒤야.
어, 키 육십팔 B S B. 왜 다 근데 디스, music disc가 있지? Music disc가 뭐지?
들어보라는 건가?
그런 거 없잖아.
응?
어, small flash, small flash, small flash는 대체 왜 주는 거야?
뭐지 이거?
문이 안 열려. 씨. 올라보자. 왜, 왜 안 올라와? Unlocked. 가보자.
예.
뭐 있었어?
없었어.
어, 여기 내려가는 구멍 있어.
<coughs> Security card. Security card.
내려가는 구멍 있어, 여기.
응?
내려가보자.
어, 그래?
뭐야, 뭐 한대, 여긴. 어, 여기 발판 누르는 게 있어. 어, 뭐야, 깜짝이야.
아, 여기 뭔가 있어. 씨지.
뭔데? 읽어보자.
자.
불빛을 켜고. 씨지. Congratulations, you found secret room. Take your reward. 선물을 받으래.
뭐야? 야, 우리 여기 안 가봤지?
씨지가 congratulation인가봐. 안 가봤어. 여기 있다. Small flash. Small flash는 대체 왜 주는 거야?
어? Below side of area, area. 지하다, 지하. 빨리 와.
야, 여기 외계인 있는 것 같은데?
상관없어. 죽이면 되지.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엘리베이터인가?
헐.
What the? 갑자기 엘리베이터야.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맞네. 그지?
우리가 못 움직이는 거고.
어, 뭐야?
아.
깜짝이야. 아파. 뭐야? 우와! 우와! 엘리베이터 벽 좀 봐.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엘리베이터 벽에 있어가지고 우리 놀랐어. 그래서 지금 데미지 받고 있잖아.
우리가 뭐 하다가?
엘리베이터 벽에 있는 거 보고.
엘리베이터 벽에 뭐 있었어?
히로빈 있었어.
아씨.
못 봤어?
정신, 이게 정신적으로 충격받는 거야?
어, 정신적으로 충격받아서 영으로 나오면 죽는 것 같은데? 근데 그건 별로 안 멋있어. 아, 음, 아 그러니까 재,
어, 키 있다, 여기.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나. 그, 그게 없었어. 그렇게 무섭지 않았을 건. 예상됐었어. 엘리베이터였으면. Unlocked. 왜 이렇게 unlocked가 잘 돼?
그러게.
수리공이야, 우리가?
키 챙겼어. 이거 뭘까, 대체, 플래시.
일단 남겨놔.
내가 생각하는 건데,
여기 있다. Unlocked. Small flash. 그쪽으로 들어가게?
어. 그냥 다 키가 필요한 거. 계속, 갈 때부터.
여기로 들어가야지.
아, 저기 안 들었어?
들어가 봤나? 몰라, 기억이 안 나. 안 들어가.
와, 여기, 여기, 여기 왠지 침침한데?
자, 들어가 봐. Closed. Turn back. 뒤로 돌아와. What the? 가까이 오고 있어. 가까이 오고 있어. 가까이 오고 있어. 덤벼, 이 자식아. 덤벼!
<laughs>
뭐야, 안 무서운데? What the? Oh! You have a few sanity.
정신적 충격을 많이 받았어, 이것도.
근데 별로 안 무서웠어. <laughs>
아, 너무 못 만들었다.
노래가 없으니까. 노래 켰나 내가? 켰는데.
어, 여기 켜져 있는 거야, 이거.
Bag of Things에서 여러 가지 건. 스테이크가 필요 없나봐 근데. 왠지 알아? Peaceful mode니까.
Closed. 무하하. 어, 야, 이거 사인 바뀌었어.
어? 야, 이것도 생겼어.
뭐?
You have to run or I kill you. 야, 분명 외계인이라고 했는데.
영어로 쓰네. 다시 한번 돌아가 볼까?
그럴까? 왜 스피드가 안 나는 것 같지?
Slowness, blindness 투가 걸렸는데.
그러니까 slowness가 없는데?
뛰래. 다시 돌아가자. 다시 돌아가.
돌아가자.
잠깐만. 어디였어 너?
Stairs. 나왔어, 나왔어.
Stairs 나왔어. 내가 티피 타 slash 티피 티피 cracks 이십 어디야? 어. Stairs 어디?
어, 뭐야?
뭐?
어디 stairs? 아, 여기, 여기.
나가는 길?
어.
잘 안 보여 아무것도.
올라와.
잠깐 brightness 좀 켜야겠다. 이거 비디오에 엄청 안 좋다. 됐어. 가자. 어차피 blindness 투니까 상관없어. 계단 따라 올라가면 오! 또!
어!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가만히. <laughs> 오, 깜짝이야.
아씨. 나 못 봤는데.
<laughs> 난 봤어.
아.
계속 올라가. 일단 what the?
오, 씨. 깜짝이야.
일단은 이 헬스가 꽉 찰 때까지 기다리자.
안 되겠다.
<laughs> 죽긴 싫어. 난 못 봤어 근데. 너 어딨어?
여기 와.
너 봤어?
아, 어.
<laughs>
아까 지, 내, 내가 지나가는 사실 했거든. 네가 이거 가져. 내가 이거 가질게. 가자.
자, 토치 가져 하나. 토치 필요해.
기다려.
Mental health가 다 올라갈 때까지. 아까 죽을 뻔했잖아 mental health. 맨갑. 그지?
이거, 이거 회복해야 되네.
음. 올라가자 이제.
자.
여긴 없네.
아까 전에 네가 히로빈으로 보였다.
I see a light? 빛이 보인다고? 어디서? 어?
어, 여기.
Must run away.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가. 빨리 뛰어가야 될 것 같은데. Exit, exit, exit.
가자. 예!
Yes! Almost, I must go quickly. 빨리 들어가. I must find my car.
어.
자동차. 뭐야? You stop. Help me please. I said.
There is in area two monster. They kill people here. Please help. Are you alone? I'm the last survivor. Please help. 그러니까 저기에 몬스터가 있다고 그런 거야. 죽이래.
왔다?
What the? What the? What the?
야, 도망쳐.
아이고. Respawn. 여긴 어디야? Heaven? <laughs> Heaven이잖아. It looks like
헐.
was a dream. 꿈이었나? But now I'm now shoot him.
설마. 뭐? No. 야, 저기 뭐 있어?
뭐 있어? 뭐? 어, 뭐 온다. 뭐야?
뭐야, 이것도.
아까 그거 lag 때문에 그래. 뭐? 뭐야? 갑자기 왔잖아. Creative. 끝난 거야 이렇게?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오! 바뀌었어.
어?
아, 어 깜짝이야. <laughs>
<laughs> And good.
Do you want to destroy this <laughs> Mumbus map? 부시고 싶니? <laughs> What the?
왔다?
부시고 싶었냐 그렇게? Why you hate my map? <laughs> What the?
<laughs> 왜, 왜, 왜?
<laughs> 별로 안 놀, 별로 안 놀라 근데 이제. Thanks for playing. <laughs> 네, 지금까지 어, 너 게임 모드 아니야?
아, 아, 뭐지? 어, 게임 모드야.
네, 지금까지 그 Area fifty-one이란 그 호러 맵을 하고 있었고요. 비디오 세팅 바꾸자. 뭐 괜찮은데 난? 자, 약간 그 근데 나는 왜 우리를 싼지 모르겠어.
야, 아, 그런 것 같아. 아, 약간 의심스럽긴 해, 아까.
<laughs>
예?
근데 약간 재미없는 부분, 그 약간 별로 놀라지 않은 부분도 있었긴 하지만 뭐 괜찮았어.
아, 히로빈 자체라서 아, 좀 아쉽다. 외계인이었으면 재밌었는데.
그러니까 음, 네, 뭐 지금까지 oss zero zero two 그리고
crex 이공일삼, 그리고 폭발시키시면서 끝날게요.
에프 파이브.
아하.
What the 광요.